오늘 사건 상황실에 전해진 화제의 뉴스입니다. 대학교 담벼락으로 차 한 대가 돌진했습니다. 어제 오전 11시 30분쯤 대구시 남구의 계명대학교 SUV 차 한 대가 담벼락을 들이받고 찌그러져 있습니다. 소방관이 차문을 열자 운전자가 밖으로 나오는데요. 주변에 있던 차의 블랙박스에 담긴 사고 당시의 모습입니다. 후진 주차를 하던 SUV 차가 갑자기 앞으로 돌진하는데요. 이 차는 다른 차 두 대를 들이받고 그대로 추락합니다. 이 사고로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담벼락이 무너지면서 주차돼 있던 차 6대가 파손됐습니다. 운전자가 브레이크 고장으로 사고가 났다고 주장한 가운데 경찰과 소방당국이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승용차 안에서 1년 넘게 방치되고 있는 강아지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쓰레기로 가득한 차 안으로 강아지 한 마리가 보입니다. 강아지는 오물을 뒤집어 쓴 채 방치돼 있는데요. 사람이 나타나자 꺼내달라는 듯이 짖으며 발버둥칩니다. 사흘 전 부산 해운대구의 한 아파트 주차장에 주차된 승용차 안에서 강아지가 1년 넘게 방치되고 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미 동물 학대로 여러 차례 주민 신고가 들어온 상황. 하지만 경찰은 현행법상 사유재산인 강아지를 방치한 것만으로 동물 학대라고 볼 수 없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해외에서 마약을 투약하고 밀반입한 홍정욱 전 한나라당 의원의 딸이 항소심에서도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법원은 오늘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홍 씨에게 1심과 같이 징역 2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했습니다. 앞서 홍 씨는 지난해 9월 27일 인천국제공항에서 입국 심사를 받던 중 액상 대마 커트리지 6개와 LSD 등 마약류를 밀반입한 사실이 적발돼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또 미국 등지에서 마약류를 3차례 매수해 9차례 투약하거나 흡연한 혐의도 받고 있는데요. 재판부는 홍 씨가 범행을 모두 인정하고 잘못을 뉘우치고 있으며 밀수한 마약이 압수돼 실제 범행에 사용되지 않은 점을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소셜미디어에 편의점 종업원에게 갑질을 하는 부부의 영상이 퍼지면서 공분이 일고 있습니다.
한 남성이 편의점 종업원을 세게 밀어 바닥에 내동댕이 칩니다. 남성은 종업원에게 막말과 함께 욕설을 퍼붓는데요. 같이 온 여성도 말리기는커녕 남성을 거들기까지 합니다. 지난 12일 밤 10시 20분쯤 광주 광산구에 있는 한 편의점에서 20대 여성 종업원이 폭행을 당했습니다. 가해를 한 부부는 못 배워서 편의점이나 지키고 있다며 종업원에게 온갖 막말도 쏟아냈는데요. 경찰은 신용카드 내역 등을 참고해 가해자로 지목된 부부를 찾은 뒤 이들을 조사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자식 버린 편의점 종업원에게 폭행을 저지른 부부가 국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데요. 경찰이 지금 신용카드 내역 등으로 이 가해자로 지목된 부부를 찾고 있다고 하네요.
이 사람이 왜 폭행을 당했냐면요. 이 부부가 편의점 내에 들어와 가지고 남편이라는 사람이 이 빈병 그 보관용 플라스틱 박스 이 그 상자에 앉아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직원 종업원 입장에서는 그거 다칠 수 있으니까 거기 앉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한 거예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그 감정을 품고 뭐 아까 지금 보이지 않습니까? 뭐 바닥에 이 나뒹굴 정도로 폭행을 하고, 아, 그 또 말도 그렇지 않습니까?
네.
못 배워서 편의점이나 지키고 앉아 있다. 이런 그 막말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폭언이 어디 있어요? 그런 일을 했고요. 그러면 옆에 있는 그 아내 되는 사람이라도 자신의 남편 행위를 말려야 되는 게 도리 아니겠습니까? 근데 같이 거들었다는 거예요. 이 두 사람은 반드시 검거해가지고 상응한 처벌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은 뭐 저 영상만 보고는 그 특정할 수가 없으니까 경찰은 이들이 사용했던 신용카드 사용 내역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제 압수수색 검증영장을 발부받아가지고 하면은 나와요. 찾을 수 있습니다.
네.
그때 이제 아마 소재지 파악해가지고 이들은 그 잡아서 처벌할 겁니다.
네. 그리고 외국에서 마약을 투약하고 또 밀반입한 혐의를 받는 홍정욱 전 한나라당 의원의 딸이 1심에 이어서 항소심에서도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받았습니다. 재판부가 홍 씨에게 한 가지 당부를 했다고요?
일단 재판부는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유명인의 자식이란 이유로 뭐 선처를 받았어도 안 되지만 더 무겁게 처벌받았어도 안 되는 거 아니냐. 똑같이 일반인과 마찬가지로 재판을 했다라고 밝히면서 근데 마약을 한 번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유혹에 시달리게 될 것이고 재범을 하게 되면 정말 엄정하게 처벌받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유혹에 빠지지 않을 방법을 찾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 안에 강아지 한 마리가 1년 넘게 방치가 돼 있다. 이런 신고가 경찰에 접수가 됐습니다. 지금 환경이 뭐 앞서 보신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굉장히 좀 이 강아지가 생명이 살 수가 없는 그런 좀 더럽고 지저분한 그런 환경이었는데 아, 강아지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아이, 참. 네.
아, 이게 참 반려견 가족처럼 여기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법적으로 이렇다라고 말씀드린 것 자체가 그분들한테는 송구스럽긴 합니다만 사유재산입니다. 다른 사람 소유물인 거고요. 경찰이 파악을 해봤더니 저 차 안에 계속해서 두는 건 아니고 그냥 이 밥을 줄 때, 먹이를 줄 때가 되면 집에 들어가서 먹이를 주고 그다음에 이제 집안에서 키우기가 마땅치 않아서 저런 식으로 키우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강제로 뺏거나 할 방법이 사실상 없다고 하는데요. 환경이 안 되면 반려견을 키우지 말아야죠. 저게 아, 참, 네, 그렇습니다. 저걸 어떻게 키우고 있는 반려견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반려의 의미가 뭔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